아, one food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어떤 food를 먹지? 귤! <laughs> 귤 먹어야지! 우후! 나? 나 <laughs> 귤 먹지. 요즘 one food 다이어트 중이잖아. <laughs> One food 다이어트를 할 거면 차라리 잘 먹고 운동을 해, 운동을. 운동 너나 해. 나는 귤 먹을래. One food 다이어트 이런 거 몸에는 해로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좀 잘 먹고 운동을 해 라는 표현을 알려드릴게요. You should 이렇게 시작을 했죠. 이 should라는 단어는요, 좀 약간 충고를 할 때, 아, 너 뭐뭐 해, 뭐뭐 해야 해, 뭐뭐 하는 게 낫겠어, 이런 뉘앙스라고 보시면 돼요. You should로 문장이 시작하면, 아, 너는 should 이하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 라는 의미죠. 자, you should 다음에 뭐라고 했어요? Eat better. Eat better가 바로 이제 좀 더 잘 먹는다 라는 뜻인데요. Better가 더 잘, 비교급이라고 보시면 되죠. 자, 그래서 eat better는 더 잘 먹는다라는 표현이에요. 근데 여기서는 잘 먹는다고 해서 막 많이 먹는다 이런 표현이 아니라 질적으로 좀 더 잘 먹는다 라는 의미로 eat better라고 한 거죠. 그리고 뭘 해야 돼요? 운동. 운동 중요합니다. 그렇죠? And exercise. Exercise. 이름절의 강세 있죠, 여러분? X가 있다고 해서 놀라지 마세요. Exercise 이렇게 발음하시면 됩니다. 아니, 그냥 one food 다이어트 뭐 그런 거 하지 말고 차라리 잘 먹고 운동을 하세요. You should eat better and exercise. You should eat better and exercise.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겠네요.
You should eat better and exercise. You should eat better and exercise. You should eat better and exercise.